가자. 진제라스? 듀오 같다. 안 쫓아온다.
소환사의
근데 여기가 진짜 어려운 구간인 것 같긴 해. 슬슬 이제 엠에플레 애들 자아 생겨가지고 지 하고 싶은 대로 하거든?
삼십 초 남았습니다.
안 오잖아, 저 제라스 저거. 일로와. 거기서 까불지 말고 일로와. 네. 그냥 아무 의미 없어. 난 남의 말을 듣기가 싫은 거야, 그냥. 그래도 쪼금이를 제가 못 먹었네. 아깝다. 그래도 bottom 이제 스펠 다 빼놨지? 일단 가서 쓱쓱 주워 담으면 돼요. 여기 먹고 이제 또 봇갱 딱 뒤돌아서 가면 대처를 못하지 또 상대는. 그냥 우리 bottom이 적절히 한번 잡고 늘어지기만 해도 킬이다. 저것도 제라스가 처먹네. 내가 좀만 일찍 했으면 제라스 점멸 안 써도 됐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애쉬야 오면 죽는다. 이렇게 하고 여기 다시 갈 거야.
말 안 듣는 아이들도 말을 들을 수밖에 없게 만들어야 돼요. 이렇게 진제라스 같은 조합은 한번 주도권이 밀려버리면 맛집이라 그냥 꽉 잡고 절대 안 놔줘야 됩니다. 얘들이 그냥 무지성으로 큐더블유이알을 갈길 수 있도록 그 상황을 만들어주는 게 중요해. 온다. 자, 저 와드가 중요한 이유를 알겠죠? 시야를 하나를 그냥 공짜로 확보를 할 수가 있는 거야. 이거 좀 빨리 해야 돼, 근데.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왜냐면 이게 걔가 오거든? 녹턴? 길 뺐나? 여기다. 저기서 한번 또 우리 top이 보여줬죠? 상대 정글을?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여기 와드 받고 여기 와드 받고 대기 타는겨. 여기 있으면 이제 삼백 원이 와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안 와? 여기서 못 먹은 삼백 원은 top 가서 먹으면 됩니다. 화약통 깨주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이렇게 미드 좀 좁혀주고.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왜 저기가 있어?
저거 저기까지 가서 try 하는 새끼나 저걸 맞아주는 새끼나. 여기 있다. 한번 꺾었으면 죽어요. 이건 궁 쓸 필요 없이. 갱플이 겁도 없이 또 위로 올라갔어. 갱플 오면 잡거든? 이 다음 웨이브 때 죽이자. 이걸 안 와? 잘 가라. 아, 놓쳤네. 살았을 것 같다고 희망을 가질 때쯤 빨아들이고 시계 쓰고 공 두 개 뺐지. 공 세 개 뺐는데? 피해주고. 뭐야 이거. 그쪽 아닌데. 너 딱 대라 이 새끼야. 어디야? 어디 있을까? 타워나 치자. 사람이나 칠까?
자, 누군간 죽어야 돼. 누가 죽을래? 뒤에서 애쉬가 나올 거거든? 아우, 진짜 저 집요한 것. 일단 이십오 분에 만렙은 찍었고 사용도 먹는다, 사용. 네, 그냥 힘내라고 궁 한번 눌러주자. 뭐야, 갱랭이 죽었는데? 자, 얘 토끼몰이! 그냥 응원궁 쓴 건데 맞은 애들은 아팠나 보네. 한번 더 죽이고 싶은데. 까비? 상대 이거 왔을 수도 있겠다. 루시안 브라움이라. 안 왔고요. 일로와. 자, 이것도 굉장히 바보 같은 위치입니다. 와드를 박아줬죠? 혼자 여기 서 있을 필요가 없는 거야. 와, 얘 봐, 얘 뭐하냐? 봐봐, 네 위치가 이상하다니까, 친구야. 원딜이 나대 되게 이상한 위치에서.
아군이 당했습니다.
왔나? 무조건 지는 그 판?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키아나가 좀 좋다. 그런 거 찾아 들어가는 애 잘 없거든. 비에고가 이제 여기로 올 거야. 좀 뭐고. 야, 미포야, 좀 기어 올라와라. 와, 진짜 개역하네. 야, 와야 될 땐 안 하고 안 와야 될 때는
아군이 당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이런 애들이 재수 좋으면 이제 마스터를 찍는 거야. 나 같은 애들 만나갖고 마스터까지 올라오는 거야, 저런 애들이. 그냥 내가 본캐하면서 이제 전적 보면서 감탄하는 거고. 와, 이런 애들이 어떻게 올라왔지? 이러는 거야. 저런 애들 생산 공정을 직접 보는 느낌이네. 지금 한 오 분 게임을 했는데 그동안 정확하게 오 단만을 제시했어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냐 저건? 그냥 하나 다행인 건 원딜이 미포라는 거? 원숭이들도 기억은 누르잖아. 딸깍만으로 일 인분을 할 수 있는 챔프라는 것. 다행히 미드가 굉장히 호전적이에요. 뭐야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미포는 라인만 쳐밀고 있지 또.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쓸모없는 새끼. 저러고도 올라간다니까? 티어가? 이상한 구조요. 잔나 좋다. 흐웨이 잔나 그냥 둘이 게임을 할 줄 아네 얘네는. 얼마나 스트레스 받을꼬.
<laughs> 아, 그래. bottom 빨리 가려고? 오케이. 나 느낌 딱 왔어. 죽었다 살아나면서 십 초고 풀 컨디션 채워주는 거면 죽는 게 이득이긴 해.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게 내가 특정 라인을 억까를 한 게 아니에요. 보면 딱 느껴지잖아. 누구 하나 게임에서 모난 놈.
전장의 지배자.
얘 그냥 브라움한테 죽는 게 낫지 않을까?
전장의
와우, 저각을 봤어, 그 와중에. 자, bottom 쪽은 진짜 기대 이상으로 못해주고 있기 때문에 철저히 유기합니다, 이 판은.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저기서 면상국을 쏠 줄이야.
학살 중입니다.
감히, 감히, 감히 나한테 점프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그럼 안 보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내 거라고 꺼지라니까? 왜 도둑질을 해 자꾸. 니 거 먹어, 니 거. 어? 니 거는 저 bottom 씨에스야. 가서 뺏어 먹어. 그치. 다리야, 너도 뭔가 해야지. 죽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잭스야, 놀자. <laughs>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포는 근데 또 죽은 거야? 챔피언 쉽다 그냥. 이 알만 누르면 일 인분이잖아 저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이고, 키아나가 너무 쟀다 각을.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미포는 저거 루시안을 마무리 못한 거야? 얘는 죽을 테니까 그냥 옆에다 달아놓고 비비고.
탈진 필요 없겠다. 내가 얼마 들고 있게. 미포가 들고 있는 템보다 내가 들고 있는 돈이 많을 것 같아. 이거 하나 사고, 요거 하나 사고. 얘들 다 왔다. 미포 또 혼자 포지션 보소 저거. 야, 뒤로 가! 다리 눈 돌았다. 한 번 더 돌릴 수 있나? <laughs> 집을 찍으면 어카누. 막아봐. 일단 브라움은 뒤졌고. 미포? 숟가락 평균입니다. 평균. 일팔육이면 진짜 잘하네. 아, 비에고가 또 태어나자마자 생을 마감해버렸어. 뭘 하려, 뭘. 이 새끼야.
날뛰고 있습니다.
비벼주고요. 어? 잠깐만. 그렇지, 키아나야, 너 놀 줄 아는 놈이었구나, 역시.
게임을 종료.
진짜 미드 서폿으로 게임했네. 자, 승급했습니다. 플래티넘 사, 플래티넘 사.